창세기 7장에 여호와께서 노하에게 이르시되 너와 내온 집은 방주로 들어가라 네가 이 에, 세대 내네 앞에서 우음을 내가 보았음이니라 너는 모든 정결한 짐승은 암수 일곱씩 부정한 것은 암수 둘씩을 네 개로 취하며 공정의 새도 암소 일곱씩을 치하여 그 씨를 온 지면에 유전케 하라. 지금부터 칠일이면 은 내가 사십 주일을 땅에 비를 내며 내려 나의 지은 모든 생물을 지면에서 쓸어버리리라. 노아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홍수가 땅에 있을 때에 노아가 6 0 0세라 노아가 아들들과 아내와 자부들과 함께 홍수를 피하여 방주에 들어갔고 정결한 짐승과 부정한 짐승과 새와 땅의 기는 모든 것이 하나님이 노아에게 명하신 대로 암수 둘씩 노아에게 나와 방주로 들어갔더니 7일 후에 홍수가 땅에 덮이니 노아 600세 되던 해 2월 곧 그달 17일이라 그날에큰 기풍의 샘들이 물이 터지며 하늘의 창들이 열려 사십 주 열흘 비가 땅에 쏟아졌더라. 곧그날에 노아와 그의 아들 세마함 여백과 노아의 처와 세 자부가 다 방주로 들어갔고 그들과 모든 들 짐승이 그 종리대로 모든 육식이 그 종리대로 땅에 이기는 모든 것이 그 종리대로 모든 새곳각 아 양의 각이 새가 그 종류대로 물은 기식이 있는 육체가 둘씩 노아에게 에 나와 방주로 들어갔으니, 들어간 것들은 모든 것의 암수라, 하나님이 그에게 명하신 대로 들어가며 여와께서 호 그를 닫아 넣으시니라, 홍수가 땅에 사십일을 있었는지라, 물이 많아져서 방주가 땅에서 떠올랐고, 물이 더 많아져 땅에 창일하며 방주가 물 위에 떠다녔으며 물이 땅에 더욱 창일하며 천하의 높은 산이 다 덮였더니 물이 불어서 15규비이 오르며 산들이 덮인지라 땅 위에 움직이는 생물이 다 죽었으니 곧 새와 육축과 덜짐승과 땅에게는 모든 것과 모든 사람이라 육지에서 코로 생물의 기식을 호흡하는 것은 다 죽었더라 지면는 모든 생물을 쓸어버리시니 곧뭐 사람과 짐승과 기능것과 공중의 새까지라 이들은 땅에서 쓸어버림을 당하여서 대 홀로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던 자만 남았더라 무리 150일을 땅에 창의를 하였더라 150일 t the o d told then said to Noah go into the ark you and your whole family because I have found you and you in the in this generation mm. with your seven of every kind of clean animal or uh, male a n i s male and two of every kind of unclean animal of male and its uh, mate. And also seven of every kind of bird. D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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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ng.